안녕하세요. 아, 저기 윤 선생님 오셨어요? 삼촌 씻고 있는데.
어머, 계상이네? 이게 웬 사진이야?
지난번 전시회 한 사진이요.
야, 삼촌도 이렇게 보니까 완전 연예인 필인데?
원래 네 외가 쪽이 어디 인물로 가서 빠지는 집이니? 니들도 다 이 외가 쪽 피를 받아서 이렇게 길고 예쁜 거야.
그럼 우리 쪽은 인물로 빠진다는 소리야, 참.
어? 어디서 많이 본 사람인데? 나네요. <laughs>
이거 선배가 전해드리래요.
아, 고맙다고 얘기 좀 해주세요. 어, 가만. 여기 누가 제 얼굴을 막 때린 것 같은데요. 백진희 씨 혹시...
아, 아니요, 누가...
농담입니다. <laughs>
그런 농담을... 아, 그럼 이만 가볼게요.
아, 저 백진희 씨, 그 독감 예방주사 맞았어요?
독감 예방주사요? 아니요, 왜요?
안 맞았으면 내일까지 무료 접종 기간이니까 진희 씨도 보건소 오세요.
무료 접종 기간요? 뭐, 보고요. 그럼 가서 주사나 맞고 올까?
정혜순 할머니 들어가세요.
오셨어요? <laughs> 앉으세요. 식사는 잘 하고 계세요? 혈압 한번 재볼게요. 진희 씨 오셨어요?
가운 입으시니까 다른 사람 같으시네요.
다른 사람 누구요?
진짜 의사같이.
<laughs> 진짜 의사 같은 게 아니라 진짜 의사 맞는데요. <laughs> 근데 얼굴이 왜 이렇게 빨개요? 혹시 열 있어요?
아닌데.
감기 기운 있을 때 예방접종하면 오히려 독감을 앓고 지나갈 수도 있거든요. 열 한번 재볼게요. 어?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아, 오늘은 늦게 마치셨네요.
<laughs> 겨울 되니까 감기 환자가 많아져서요. 어디 가세요?
아, 슈퍼에 맥주 사러요.
아, 맥주. 아, 참. 밥 사주기로 해놓고 깜빡했네요. 말 나온 김에 내일 시간 어때요?
글쎄요. 아마 내일은 약속이.
어려우면 다음에 먹고요.
아니요, 내일 좋아요. 내일 먹어요.
네. 맥주 잘 사갖고 가요. <laughs>
<laughs> 아, 근데 왜 웃으세요?
아, 진희 씨가 맥주 사러 간다니까 왠지 좀 안 어울려서요.
왜요? 왜 안 어울리는데요?
어린 학생이 술 마시는 것 같아서요. 그러고 보면 진희 씨 참 동안이세요. 처음엔 수정이보다 어린 줄 알았어요.
수정이보다 어린 줄 알았다고요, 제가?
진짜 동안 종결자. 얼핏 보면 여중생 같기도 하고.
아, 뭐야. 완전 애 취급이잖아.
진희 씨, 7시쯤 마칠 것 같으니까 보건소 앞에서 봐요.
날 애처럼 봤다 이거지? 내가 안 꾸며서 그렇지 꾸미면 완전 마릴린 먼로거든. 왜 이러셔? 어디 오늘도 중딩으로 보이나 한번 보라고요.
Baby, can't you see I'm calling? A guy like you should wear a warning. It's dangerous. I'm falling.
아, 뭔가 좀 허전하고 서운한데. 어디 쓸만한 뽕 없나?
여기가 보건소 선생님들 사이에서 제일 유명한 한우집이에요. 진희 씨 고기 좋아하신다니까. 워낙 오래된 집이라 허름하지만 고기는 최고급이거든요.
네, 아, 좋네요. 이걸 벗어 말어.
많이 먹어요. 진희 씨 보면 왠지 맛있는 거 많이 사주고 싶어요.
저를요? 왜요?
힘든 상황에서도 열심히 노력하는 모습이 보기 좋아서요?
아, 노력은요, 뭐.
진짜 보기 좋아요. 귀여운 조카 같기도 하고.
조카? 이런 이씨 안 되겠네 진짜. 아, 고기를 구워서 그런가? 좀 덥지 않아요? 오랜만에 한우 냄새를 맡으니까 안에서 열이 훅 올라와서요.
<laughs> 오늘 차림새가 다른 때랑은 좀 다르시네요. <laughs>
아, 제가 평소엔 편하게 다니지만 가끔 이렇게 제 나이에 맞게 입고 다녀요.
네.
사실 제 친구들 사회생활하거나 하나둘씩 결혼해서 가정 꾸리고 그러는 거 보면 이제 정말 어른이구나 싶어요.
네.
나 여기 좀 지나갈게요.
제 친구 중에는 결혼해서 벌써 애가 두 살 친구도 있는.
뭐가 튀어나왔는데요, 이게?
아우, 이 뽕이구먼.
진희 씨는 정말 쥐구멍이라도 찾아 들어가고 싶었다.
진희 씨, 계세요? 진희 씨? 진희 씨! 어? 이상하네. 백진희 씨! 진희 씨! 저랑 얘기 좀 해요!
이상하다. 분명 여기로 왔는데.
뭐해? 얼른 안 오고.
엄마, 여기 쥐구멍에 사람이 있어, 사람.
거기 사람이 어떻게 들어가? 엄마 거짓말하면. 어머, 저 사람이야? 사람이에요?
쥐구멍 같은데 사람이 들어가 있어서 지금 벽을 부수는 중입니다.
도대체 이 구멍에 어떻게 들어가신 거예요?
죄송합니다. 죄송합니다.
쥐구멍에라도 숨고 싶었던 진희 씨는 놀랍게도 진짜 쥐구멍으로 들어가 계상을 피했다.
멀리서 누가 날 부르는 소리 자꾸 가슴을.
어떡해요. 애들이 보충을 내 수업만 신청해서.
전 괜찮아요. 선생님이 수업을 워낙 재밌게 하셔서 그런 건데요. 뭐.
내가 피곤하니까 그렇죠. 연구를 해야지. 세상에 재미있는 게 얼마나 많은데. 떼레떼떼떼.
1, 2, 하나, 둘, 셋 모두 같이 모여 짧은 다리를 더 높이. 우우우.